안녕하세요. 질 좋은 언니들의 의사 박정원입니다. 얼마 전에 우리 직원분들이 회식을 했는데요.
막 이럴 때가 있어. 그래서 내가 아 빨리 끝내, 나 오줌 가고 싶어 이러면서 느낌을 느껴.
자연스럽게 얘기 나오는 중에 나 관계 중에 오줌이 마려운 느낌이 있어. 그게 과연 오르가즘일까? 서로 수다를 떠는 일이 있었어요. 조회수가 22만 회가 넘었더라고요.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고 궁금해 하셔서 오늘은 제가 그 부분을 산부인과 전문의이자 또 질 좋은 언니잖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솔직하게 여러분 알기 쉽게 풀어드리도록 할게요. 성관계 중에 갑자기 오줌이 마려운 느낌이 들어서 멈추고 화장실을 가봤는데 막상 소변을 보려고 했더니 소변이 안 나온 적이 있으시죠? 절정을 느끼고 끝났는데 소변이 잘 안 나와요. 한참 기다렸다 나와요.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시죠? 저희 병원에서도 요도가 이상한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계셨어요. 근데요, 그거 절대 이상한 거 아닙니다. 흥분을 하게 되면 부교감 신경이 작용하면서 몸이 굉장히 릴렉스도 하고 또 감각이 예민해지면서 쾌감이 올라가게 되는데요. 오르가즘에 가까워질수록 교감신경이 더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절정의 순간에는 교감신경이 피크에 도달을 하죠. 그래서 그 오르가즘 직후에는 그 흥분 상태가 남아있기 때문에 방광은 잘 수축이 안 되고 요도도 확실히 빨리 안 열리고 바로 소변이 샤 하고 시원하게 잘 안 나오는 거죠. 나 아직 절정 모드야, 이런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. 관계 중에 질 앞벽이 압박이 되면서 앞쪽에 있는 방광, 요도, G스팟이 같이 자극돼요. 방광에 소변이 비어 있을 때도 있고 소변이 차 있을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우리 페니스 귀두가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칠 때 소변이 마려운 느낌이 들어요. 그때 좀 참으셔야 돼요. 자극이 지속적으로 되면 실제로 더 강한 오르가즘을 느껴지거든요. 또 실제로 스쿼팅, 분출하는 게 일어나기도 합니다. 이건 아직 100% 명확한 이론은 아니지만 의학적으로도 보고된 반응이에요. 스쿼팅은 실제로 있는 겁니다. 여성의 몸에서 알 수 없는 액체가 분출되는 현상. 한국어로는 여성 사정, 일본어로는 시오후키, 영어로는 squirting 이렇게 부릅니다. 이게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고요. 근데 만약 이 느낌이 너무 불편하거나 싫다면 방광이나 요도 쪽 자극이 강한 체위일 때 잘 일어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럴 때는 질 위쪽 벽 자극을 너무나 강하게 자극한다거나 너무 오래 하지 않는 게 좋겠는데, 사실은 이 자극이 위쪽 자극이 없으면 실제로 오르가즘이 안 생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적절하게 자극을 하고 서로 파트너랑 속궁합을 맞춰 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
다 오르가즘이라고 단정할 수는 있을까요? 아니다. 오르가즘을 느낄 때 오줌 마려운 느낌이 같이 느껴질 수는 있지만 실제로 오르가즘 느낌은 오줌 마려운 느낌과는 다릅니다. 오르가즘을 느끼는 분들은 내가 오르가즘을 느꼈다는 거를 확실히 알 수 있어요. 오르가즘을 느끼면 질이 리드미컬하게 수축을 합니다. 짧게는 8번에서 많을 때는 한 30번까지 수축을 하고요. 어떤 사람은 약하게, 어떤 사람은 강하게 옵니다. 그 다음에 또 심장박동이 빨라지다가 이완이 되고요. 등에서 땀도 나고요. 굉장히 시원한 느낌도 생기기도 하고요. 그러면서 어떤 분들은 플러스 소변이 마려운 느낌까지 나는 겁니다. 평소에도 소변이 자주 마렵거나 잔뇨감이 있다면 방광염, 과민성 방광, 그 다음에 웃거나 뛸 때 소변이 새는 요실금 등의 질환일 때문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방광이 예민해진 상태에서 성관계 자극이 더 심해지면 소변 마려운 느낌이 더 강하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실금이나 골반 저 근육 약화로 관계 중에 소변이 셀 것 같아요. 저 너무 민감해서 관계를 못하겠어요 라고 하는 분들은 원인을 정확히 찾아서 치료하면 대부분 좋아지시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선생님들에게 진료를 받고 치료를 받아보시기를 권유를 해드려요. 그러니까 부끄러워하거나 이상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, 아, 내 몸은 굉장히 건강해, 나 굉장히 민감한 여자야 라고 자랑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내 몸을 잘 이해하고 두려움보다는 호기심으로 바라보면서 성관계도 훨씬 재밌고 더 편안하고 그래서 만족스럽게 바꿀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는 여성 오르가즘의 종류와 진짜 느끼는 법, 여러분 궁금하시죠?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